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질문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너무 과장된 말 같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성공한 사람들, 자기계발책, TED 연설자들, 심지어 과학자들까지 모두가 이 한 가지를 강조합니다. 바로 질문하는 습관이 뇌를 바꾸고 뇌가 삶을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럼 질문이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까지 중요한 걸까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그 질문을 우리 뇌에 제대로 심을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하루 1분 성공하는 뇌로 바꾸는 질문 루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은 단 1분짜리 질문으로 삶을 긍정적으로 전환시키는 루틴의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가장 강력한 질문 5가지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나는 왜 아직 그대로일까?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나는 매년 같은 목표를 세우고 매년 실패할까? 왜 나는 책도 읽고 영상도 보고 강연도 듣는데 변하지 않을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은 정보는 소비하지만 질문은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묻는 방식을 바꿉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똑같이 일을 마치고 지친 상태에서 한 사람은 왜 이렇게 피곤하지? 라고 묻고 다른 사람은 지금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생산적인 일은 뭘까? 라고 묻습니다. 뇌는 질문을 들으면 자동으로 답을 찾으려고 작동합니다. 질문이 피곤함에 집중하면 뇌는 더 피곤해지고 질문이 해결책에 집중하면 뇌는 행동을 찾아내기 시작하죠. 결국 뇌의 방향을 결정짓는 건 생각이 아니라 질문입니다. 질문은 뇌를 코딩하는 명령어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반복하는 질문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뇌를 코딩하는 명령어입니다. 예를 들어 자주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라고 자책한다면 뇌는 왜 그런지에 대한 증거를 찾기 시작합니다. 네가 게으르기 때문이야 또는 운이 없어서 그래. 같은 부정적인 결론이 나오죠. 반면 똑같은 상황에서도 오늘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뭐였지? 라고 질문한다면 뇌는 그날의 의미를 다시 찾아줍니다. 문제 중심의 뇌에서 해결 중심의 뇌로 바뀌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질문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의식적인 루틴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하루 1분 질문 루틴입니다. 그렇다면 하루 1분 질문 루틴이란 무엇일까요?
질문 루틴은 아주 간단합니다. 단 1분만 시간을 내서 하루를 돌아보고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는 것입니다. 무슨 질문이냐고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오늘 가장 잘한 일은 뭐였지? 내가 지금 가장 집중해야 할 건 뭘까? 내가 반복해서 피하는 건 뭐지? 오늘 한 일이 내 꿈에 가까웠을까? 만약 오늘이 내 인생 마지막 날이라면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았을까? 이 5가지 질문을 종이에 적거나 폰 메모장에 적어서 매일 밤 1분만이라도 읽고 스스로 답해보세요. 그 순간 뇌는 하루를 정리하고 무의식에 남긴 정보들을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자기 성찰이 시스템화되는 순간입니다. 왜 이 루틴이 효과적일까요? 이 루틴이 효과적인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반복성입니다. 뇌는 반복된 패턴을 습관으로 저장합니다. 질문 루틴을 매일 1분씩만 반복하면 뇌는 그 질문에 자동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둘째, 뇌의 선택 필터인 RAS, 즉 Reticular Activating System 때문입니다. RAS는 우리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정보만 필터링해서 보여주는 뇌의 시스템입니다. 즉, 내가 집중해야 할 건 뭘까? 라는 질문을 반복하면 뇌는 진짜 중요한 것만 골라서 보여주게 됩니다. 뇌가 목표 필터로 바뀌는 것이죠. 매일 이 질문을 하면 스마트폰에 대한 집중은 줄고 목표는 더 또렷해집니다. 루틴의 힘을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목표는 생각만 한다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루틴이 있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해는 돈을 모을 거야, 다이어트 할 거야 라고 말하지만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시스템 없이 희망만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 루틴은 행동을 설계하는 시작점입니다. 생각만 하고 움직이지 않던 뇌를 질문을 통해 움직이게 만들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루틴은 단지 성공을 위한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을 돌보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질문은 스스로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관심이거든요. 근데 저는 게을러요. 작심삼일이에요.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바로 1분 루틴입니다. 단 1분입니다. 시간 없다는 핑계를 대기엔 너무 짧고 실천하기엔 너무 간단하죠. 습관은 거창하지 않아야 합니다. 작고 쉽게 시작해야 오래 갑니다. 처음엔 메모장에 적어도 좋고 폰 알람을 설정해서 질문 타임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포인트는 딱 하나입니다. 매일 반복하는 것, 그게 유일한 조건입니다. 질문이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이 질문 루틴을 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자신이 어디서 자주 멈추고 어디서 무의식적으로 도망치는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질문에 대한 답이 행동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오늘 가장 잘한 일은 뭐였지? 라는 질문 덕분에 스스로를 칭찬하게 되고 자기 효능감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질문이 행동을 만들고 행동이 결과를 만들고 결과가 삶을 바꾸게 되는 겁니다. 뇌는 질문에 따라 방향을 정하고 반복에 따라 행동을 고정시킵니다. 질문 루틴은 뇌에 방향을 주는 나침반이자 인생의 엔진을 켜는 스위치입니다. 이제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어떤 분은 이 말을 듣고 끝내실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오늘부터 진짜 실천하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듣는 것이 아니라 반복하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 어떤 질문을 하느냐에 따라 5년 뒤 나의 모습, 수입, 인간관계, 심지어 행복까지 결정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질문 하나로 바뀔 수 있다면 그 하루가 모여 인생이 바뀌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질문하세요. 매일 단 1분이라도 그 질문이 여러분을 성공하는 뇌로 바꾸고 성공하는 삶으로 이끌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하루 1분 질문 루틴, 지금부터 바로 실천해 보시겠어요? 오늘 가장 잘한 일은 뭐였나요? 내가 지금 가장 집중해야 할 건 뭘까요? 내가 계속 피하는 건 뭐였나요? 오늘 한 일이 내 꿈에 가까웠을까요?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 후회 없었을까요? 이 5가지 질문 지금 영상 끝나고 메모장에 적어보세요. 그리고 오늘 자기 전 그중 한 가지만이라도 답해보세요. 작은 질문 하나가 내일을 바꾸고 올해를 바꾸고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깊이 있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